느낌상 지금 해봤을 때 로바가 tier가 되게 높은데요? 되게 성능이 좋네? 왜 아무도 안 하지? 많이들? 엄청 좋네? 이동기 좋지, 회생 좋지, farming 쉽지. 그러니까 존버라 farming도 중요하잖아요. 보급이 되게 중요한데 farming 쉽지. 꽉 찬 육각형, 큰 육각형인데 작은 육각형이 아니라 이건? 나쁜 게 없어요. 딜도 어차피 각으로 각 넓혀서 하는 거기 때문에 Q 이용해가지고 딜한다고 생각하면 포지셔닝으로 어, 엄청 맛있는데? 수, 수, 숨은 꿀 레전드인데? 어? 레이스를 뺏겨?
돈 좀 벌어볼까?
그렇다면 로바.
저쪽에 적이야.
One down?
목표를 해치웠어. 새 레벨에 올랐으니 업그레이드를 선택해야지. 휴, 적 shield를 부쉈어. 장전 중. 일어서. 지원 고마워.
조심해. 다른 분대가 공격 중이야. 실드 좀 충전해야겠어.
저쪽에 목표가 있어. 적 shield를 부쉈어.
빼야 돼요 이거?
점프 드라이브 준비.
Two party two party no no no.
표야.
거기 안 돼. 레이스라 다행이다 너. 각을 일로 만들어야 돼.
장전 중.
하나 눕혔는데? Nice인데?
장전 중. 아크스타나 먹어. 아크스타나 먹어. 적 shield를 부쉈어. 좋았어. 하나 처치했어. 적 shield를 부쉈어. 점프 드라이브 설치 완료. 적의 적 발견.
저기 있는겨.
아하. 쉴드를 부쉈어. 적을 쓰러져. 최고 레벨에 도착했어.
너무 어이가 없었겠다 너. 깜짝 놀랐지?
싸워.
억울하지? <laughs> 어이가 없네.
장전 중.
분대가 반 남았다.
안 되지.
잘 확인해. 점프 드라이브 투척. 잠깐, 나 치료해야 돼.
양기 좀 뿜어주지.
장전 중.
안전장치 풀어. 저기 이쪽에 착륙했어. 일 분 남았다. 링 가까워.
장전 중.
좀 이쪽으로 가야 해. 터널 생성.
링 축소 사십오 초.
또 다른 분대다. 우릴 포위하려고 한다.
나 공격받고 있어.
공격받고 있다. 당했다. 의무병이 필요해. 포탑이 설치됐다.
운 좋은 줄 알라고.
고마워. 센 좋아.
이거 되게 별로잖아. 왜 이렇게 깔았어?
장전 중.
점프 드라이브.
연막을 발포한다. 수류탄 투척.
점프 드라이브.
사격 개시.
장전 중.
공격받는 중.
장전 중. 적을 쓰러뜨려. 치웠어. 본대를 딱 운 좋은 줄 알라고.
예.
어떨거나?
캐리.
네가 킬 리더야.
나이스, 레이스. 레이스가 억지로 해주니까 좋네. 어그로 핑퐁 되는 애가. 개 맛있었다. 이거지. 알고 보고 있던 게 이 이유예요. 바로 이거예요. 우리 미리 내려가 있어야 되겠다, 이거.
사격당하는 도 충전 중. 목표를 찾았다. 정신 차려. 링이 작아진다. 장전 다른 분대가 공격 중이다.
공격받고 있어.
뿜어주지. 수류탄 투척. 이쪽으로 가야 해. 수류탄 투척. 공격받는 중이다. 발각됐다. 뛰어야겠다. 다른 분대가 있다. 연막을 발포한다. 발각됐다. 뛰어야겠어. 당했다. 적을 향해 사격한다. 발각됐다.
적 쉴드 부쉈어. 점프 드라이브 준비.
다운, 다운.
좀 선물을 부탁한다.
我操！
어어어어, 어, 쏘리, 쏘리. <laughs> 아이고, 자동으로 차잖아. 오히려 좋아.
연기 좀 뿜어주지.
아직 끝난 게 아니야. 남아 조심해. 저기 저기야. 적 쉴드.
대시 super low.
드라이브 사용 중. 장전 중. 적을 해치웠어.
看我看见我了。
점프 드라이브 준비. 적 쉴드를 부쉈어.
캬꾸.
장전 중.
오, 좋은데?
잘 지켜봐. 적이 내 근처에 내려왔어.
아이고. 안 돼! 내 킬포! 아. 아, 나이스 팀. 여기서 마지막에 숙련도 이슈가. Q 한 번 못 해가지고, 씨, 킬포 하나 놓쳤네. 아, 개 맛있었다, 진짜.
德四局独。
랭크가 올랐네. 이 로바가 여기서 만족.